그냥 지금은 되게 힘들 거예요. 혼자라는 느낌이 제일 많이 들 거고, 그냥 지금은 근데 혼자가 아니거든요. 살짝만 돌아봐도, 일단 당장 부모님만 봐도 되게 되게 안쓰럽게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괜히 갔다가 자기 부모님도 부모님 때문에 수능 못 쳤다 이런 말씀 들으면 되게 부모님도 속상하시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예민하더라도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자꾸 거울을 통해서 보세요. 내가 이 수능이 끝나면 자랑스러운 대학생이 되어 있을 거다.
거울? 거울 보라고?
네. 자기 자신을 계속 거울 보면서 상상을 하세요. 그,
거울 보면 막 화가 나는데 어떻게 해요?
어,
이따구로 <laughs> 생겨가지고 막 이런 화가,
이제 그 모습이 대학 가면 서서히 변할 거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.
음.
과잠을 입고 있는 자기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.
근데도 별 볼 일 없어. 어떡합니까? 그런데도 <laughs> 노숙자 같아.
하지만 대학에 이름이 걸려 있다면 다를 거예요.
아, 그래요?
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간다면 정말 그것만큼 행복한 게 없거든요.
음,
자, 이십 일 동안 남은 거는 여러분들의 네, 멘탈 싸움이에요.
음. 아, 이제 경험자시니까
멘탈이 나가냐 안 나가냐.
멘탈 싸움. 음,
그것만 잘 챙기시면 수능 때 마음 편하게 보실 거예요.
음, 음, 음.
그리고 이거 하나는 팁인데 수능 때 그냥 끝나면 대학을 붙었든 안 붙었든 수, 수, 수능을 잘 봤든 안 봤든 그냥 홀가분해요.
음. 음, 음. 뭐예요?
그냥 끝났다라는 해방감이 밀려와요.
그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?
그때 아니에요. 은근 모르시더라고요. 그냥 수능을 못 보면 아, 나 못 봤어.
다 알아!
아, 다 알아요?
지, 지나가는, 뭐, 멍멍이 자꾸 물어보세요. 수능 끝나면 다들 그, 그거 바라지 않나? 그거 모르나?
아유, 그렇구나.
그러니까 해방감이 확, 그, 해방이 된다는 걸 알 텐데.
아, 그리고 그 수능 칠 때 그 수능 당일날 팁을 드리자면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세요.
응, 네,
그, 그러면 두 시간 동안 내가 깨거든요.
응.
그리고 딱 가서 점심을 절대 빨리 드시지 마세요. <laughs>
점심시간 되면 먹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점심시간에서 먹을 때 이렇게 밥 먹는 속도가 있잖아요.
응, 응.
그냥 천천히 드세요. 천천히.
빨리 먹으면 어떻게 돼요?
빨리 먹었다가 제가 영어 시간에 너무 긴장을 해서 듣기 평가 볼 때 체해가지고 네, 이게 체하면 안 되거든요.
응. 아.
큰일 나거든요.
어, 그걸 어떻게 했어요? 채워가지고.
체해서 아, 진짜 죽을 맛으로 꾸역꾸역 풀었죠, 풀기는.
그래서 몇 등급 나왔어요?
이 등급.
죽을 맛으로 풀면 이 등급 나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도 죽을 맛으로 한번 풀어보세요. 이 등급 나올지도 몰라요.
그 해방감보다 재수 불안감이 생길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달라요.
어, 음, 음.
정작 그 수능 끝나고 학교 교문을 나오는 그 순간 그 순간만큼은 진짜 행복해요.
잊어버려? 아, 그쵸.
모든 친구들이 그래요. 제 친구 중에 좀 말하면 그렇긴 하지만 공부를 정말 잘했던 친구들이 이번에 수능이 망해서 그 재수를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.
음,
그래서 지금 친구들한테도 응원을 많이 해주고 싶은데
음. 그럼 그 응원으로 안경 한번 벗어주시죠.
블랙넛대요. <laughs>
블랙넛? 임시완 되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경 한번 벗어, 벗어주시고. 이야,
아, 안 보여요, 제가 지금. 뭐라고 하시는지 악플을 날리셔도 돼요. 지금은 안 보이거든요. 안경 보고 하면 고소할지도 몰라요.
야. 아니, 그 뭐야. 아, 화면이 너무 잘 안 나온다. 엄청 잘생겼는데. 공신에서도 인정해주는 미남 아닙니까?
미남입니다. 예. 일 탄입니다. 일 탄. 예.
아, 아니. 그, 제 별명이 하나 있어요.
뭔데요?
제가, 아니요, 술을 먹으면 좀 잘 잠을 자요.
블랙넛?
주사가 자는 거라서, 그, 존나 잘 잔다를 좀 줄여가지고, 그 존잘남이라고.
음. 아, 그렇군요.
잘생겼다는 그 잘생겼다가 아니라, 그, 존나 잘 잔다 해서 존잘남이에요.
음, 좋습니다. 우리 존잘남과 함께 방송 진행해 주셔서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.
예, 저는 이제 그만 자러 가야겠죠?
고마웠어요. 네네. 요 옆에서 누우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. 안 한다. 여러분들, 이렇게 공부하실 거면요, 그냥 하지 마세요. 좋죠?